내가 과연 40, 50대 되었을 때 과연 어떤 자리에 있을까? 내려가면 내가 사업자를 내고 내가 그 쇼핑몰을 운영하면서 집에 농산물을 팔아야 되겠다, 이 생각으로 결국은 내려오게 되었죠. 요 하우스가 1200평인데 600평은 레드향을 지금 식재해 놨고, 600평은 지금 현재 보고 계시는 핑거라임이라는 작물을 지금 식재를 해놨습니다. 저도 많이 생소했던, 아예 몰랐던, 그러다가 이제 색다른 작물을 좀 알아보다가 이제 한국 원예 종묘였나? 그 사이트에서 이제 신품종을 보게 된 거죠. 거기에 핑거라임이라는 게 있어서 이제 블로그라든 인터넷에서 많이 찾아보니까 김해에서 이제 재배하시는 분이 계셔서 직접 농관을 방문해서 제가 상담을 받았었어요. 그래서 그분한테 들으면서 내가 재배를 해봐도 괜찮겠다 이런 생각을 그때는, 당시에는 무슨 자신감인지 몰라도 그때 들었었습니다. 농사를 지어보니까 보시면 알겠지만 정말 열매가 많은 나무가 있고, 어떤 나무는 열매가 거의 없는 나무도 있고 아예 없는 나무도 있어요. 왜냐면 여기 있는 나무들은 다 꽃이 폈었거든요. 꽃이 폈다가 수정이 안 된 상태로 이제 열매가 다 져버리니까 열매가 없고, 저 수정이 잘 된 나무들은 저렇게 확 차버리고, 그래서 아직까지 이거에 대해서 제가 구매했던 곳에서 물어봐도 잘 모르겠다 하시고, 그래서 이 농법에 대한 흔히 말하는 이제 재배력이라 그러죠. 재배하는 방법에 대한 이게 쌓인 노하우가 없으니까 이제 그거를 제가 직접 다 겪으면서 아니면 논문을 제가 찾아가면서 하고 있는데, 아직까지 이게 정상 수위까지 올라오지 못한 거죠. 이게 재배하는 게 쉽지가 않기 때문에 수량이 많이 나오지 않습니다. 단가는 좋은데 수량이 많지 않고, 다행히 판로는 지금 좋은 말로 없어서 못 팝니다. 지금 레스토랑이나 호텔에서 오늘도 이제 샘플 좀 받고 싶다고 주문하셨는데 그 정도 수량은 없다고 지금 아직 안 익었다고 제가 조금밖에 안 된다고 말씀드렸는데, 판로는 괜찮은데 제가 재배할 수 있는 방법을 잘 모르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좀 고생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거를 이제 한 해 한 해 지나가면 제가 좀 작년보다는 올해 좀 더 많이 달렸거든요. 내년은 좀 더 낫지 않을까 이런 희망적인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요 핑거라임은 식재를 하게 되면 한 5년 동안은 자라는 데 힘을 다 써요. 그래서 한 3년 동안은 거의 안 자라고 4년차 되면 좀 키가 크게 되는데, 한 6년 차는 돼야지 이제 열매를 달아볼 수 있는 나무입니다. 그래서 시작하실 때는 그만큼 시간이 많이 소요된다 보시면 되고, 지금 이게 이거 딱 벌어졌네. 안에 보시면 이게 소공포라 그러는데 알이 들어있어요. 그럼 여기 안에 흔히 아시는 라임 있죠, 라임. 그 라임 맛이 즙이 여기 알 안에 들어있다 보시면 됩니다. 근데 따실 때는 주의하셔야 되는 게 이게 전부 다 가시로 이루어져 가지고 손을 좀 조심하셔야 됩니다. 저도 엄청 많이 찔렸었어요. 나무당 많이 달리는 거 기준으로 보면 한 50개씩 달리거든요. 그러면 한 500g에서 많으면 거의 1kg 정도. 근데 이게 열매가 수정이 거의 안 된 경우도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 제 농법상으로 보면 약간 복불복? <laughs> 기본 베이스는 이제 네이버 스토어팜에서 주 판매가 이루어지고 있고, 라이브 커머스 쪽으로는 두 가지를 하고 있는데, 장점은 이제 제 거를 홍보를 직접 제가 할 수 있기 때문에 소비자분들한테 그런 신뢰도 같은 거를 이제 점차 쌓아갈 수 있다는 거. 단점이라면 이제 한번 제품이 나갔으면 두 번째, 세 번째 주문을 하셨을 때 그 맛과 형태도 첫 번째와 똑같아야 되는데, 사실 뭐 제가 그렇게 재배 기술이 좋은 타입이 아니다 보니까 그걸 균일화하는 게 되게 어려운 작업인 것 같습니다. 제가 땀 흘리는, 즉 농부가 땀을 흘려서 재배한 농산물, 그 농산물을 생산하기 위한 노력을 한 농민의 땀을 판매 가치죠. 가치를 판매할 수 있다면 이 농산물을 자연스럽게 판매가 된다 생각하기 때문에 유튜브나 뭐 지금 SNS, 뭐 인스타그램을 활용하고 있는데, 사실 제가 제초제 안 치고 재배하는 거 보면 주변에 다들 왜 제초제 안 치냐 얘기합니다. 알아주는 사람 아무도 없다라고. 맞아요. 예전에 알아주는 사람이 없었죠. 왜? 와서 보질 않으니까. 근데 저는 보여줄 수가 있다는 거죠. 뭐 지금은 아무도 모를지언정 제가 꾸준하게 유튜브나 SNS를 활용해서 올리다 보면 저 사람은 제초제 치지 않고 저런 건강한 생각으로 재배를 하고 있구나. 이 한 사람만 알아도 저는 그게 가치 있다 생각하거든요. 그런 생각을 좀 하신 것 같아요. 내가 과연 라이브 커머스를 할 수 있을까? 카메라 앞에서 이런 얘기를 할 수 있을까? 말을 더듬으면 못해. 난 말을 잘 못하는데. 근데 저는 그런 분들한테 얘기를 하죠. 오히려 그러니까 더 하라고. 저희가 이제 농부인데 카메라 앞에서 너무 잘하면 그게 오히려 부자연스러운 거예요. 가식적인 모습을 없애고 그냥 있는 그대로 보여라 라고 얘기하거든요. 그게 가장 좋은 신뢰를 쌓아가는 밑거름이 된다 생각합니다. 뭐 이렇게 촬영을 오셨는데 뭐 제가 잘해서라기보다는 내려와서 이렇게 해 나가는 모습을 아마 담으려고 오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제가 잘했다, 이렇게 성공했다 말씀을 못 드리지만, 그래서 지금 보시는 분들 중에서 혹시나 귀농을 생각하시거나 뭐 농촌에서 생활하고 싶은 분이 계시면 농촌이 그렇게 나쁘지만 않습니다. 하지만 그만큼의 좀 각오라든가 준비를 하고 오셔야지 내려와서 좀 더 여유 있는 삶을 영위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저는 아직까지 여유를 못 찾았지만 여유를 찾아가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 사람으로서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